안녕하세요. 가평군 상면 축령산자락에서 평생 잣농사를 재배해온 이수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잣나무 숲으로 유명한 가평 축령산 아래 위치한 가평 잣마을. 이곳에서 이수근 대표가 사십 년 넘게 재배하고 있는 잣은 산림청으로부터 품질 특성, 역사성, 유명성 등을 인정받아 지리적 표시 등록 제이십오 호 임산물로 등록된 가평잣입니다.
아, 이 가평잣은 어, 기후가 서늘하고 어, 토질이 잣나무 생육과 맞고 물빠짐이 예, 배수가 잘 돼서 잣나무가 자라고 열매가 결실이 되는데 최적의 조건을 가진 것 같아서 아, 가평잣이 우수한 것 같습니다.
가평잣의 우수성을 일찍이 알아본 이수근 대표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작목반을 결성한 후 이천 년에 지금의 가평축령산 영농조합법인을 조직했습니다. 이후 재배뿐만 아니라 가공, 유통, 판매까지 사업을 확장했고 최근에는 잣 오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 잣은 고명의 개념으로만 여태 사용을 했었는데 초임계라는 거를 벤치마킹 하게 된 후에 아, 이것이 가평의 먹거리를 개발하는데 최선이구나 해서 초임계를 이용해서 생오일과 분말을 분류를 시켜서 모든 것에 접목을 시킬 수 있게 된 계기가 된 것입니다.
네, 지금도 가을이면 위험을 무릅쓰고 잣나무에 올라가 직접 잣을 수확하는 이수근 대표. 그는 가평잣이 가평을 대표하는 임산물을 넘어 맛있는 먹을거리가 되기를 소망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산림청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수확을 함에 있어서 사람이 인위적으로 채취를 하다 보니까 이런 사고도 여러 건이 발생하고 사람이 아닌 기계화 수확을 하는데 도움을 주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잣을 이용한 먹거리를 개발을 함에 있어서 어려운 사항들이 많습니다. 이런 임산물을 이용한 이 차, 삼 차 사업이 자꾸만 진행이 돼야 제품화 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신경을 써주셨으면 임업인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고소한 맛이 일품인 가평잣. 이제는 음식 위에 얹는 고명을 벗어나 이수근 대표의 꿈처럼 가평잣을 이용한 다양한 음식으로 먹거리촌이 만들어지길 기대합니다.